구독 여러분 안녕, 세인티비 세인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시면 피크닉 젤리를 한번 먹을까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타민C 백 밀리그램? 뭐라고 읽죠 이거? 어쨌든 함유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사십오 그램 백사십오 칼로리 됩니다. 그리고 사과 농축액 영 점 사 퍼센트, 호, 고형분 함량 칠십 퍼센트, 혼합 탈지분이 영 점 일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피크닉을 좋아하는데 피크닉 젤리가 나왔다고 해서 신기하게 사봤고요. 한번 떼어서 먹어볼게요. 와, 냄새는 진짜로 저희가 흔히 아는 피크닉 사과맛 냄새가 나요. 자, 생긴 건 안에 이렇게 생겼고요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은 저희가 흔히 아는 피크닉 사과 맛이 나요. 그냥 젤리를 만들 때 피크닉 사과 맛을 그냥 젤리 틀에 부어서 젤리로 만든 맛, 만든 것 같아요. 뭐 안에 뭔가 잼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, 잘못 씹어먹나 봐요. 일단은 이렇게 생겼는데 초점이 안 잡히네요. 이렇게 생겼는데 살짝 뭔가 있어요 안에. 음, 근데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이거. 이게 종류가 세 개가 있었거든요. 복숭아랑 사과랑 청사과 그리고 이러, 이거 세 개가 있었는데 세 개 다 찢기엔 좀 그래가지고 이것만 사왔습니다. 오, 별로 없네요. 이거, 어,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두 개씩 먹을게요. 딱 되네요. 두 개씩 먹을게요. 음, 맛있어. 여러분, 이거는 피크닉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사고 먹어보세요. 진짜 피크닉 맛이 나가지고 맛있네요. 음.
네 개 한 번에 먹어볼까요, 한번? 강할 것 같은데. 이게 젤리가 엄청 질긴 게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네 개를 한 번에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네 개 한 번에 먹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또 만나요. 안녕.